안녕하세요, 추신블루 SHbike입니다. 어, 이번에 맡겨주신 자전거는 자전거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지금 뭐 프레임, 프레임을 빼고 먼저 휠 쪽을 보면은 휠에는 지금 기름때가 다 튀었어요. 예, 오일 찌꺼기들이 많이 튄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체인도 지금 봤을 때 색상이 상당히 좋지가 않죠. 그리고 sprocket, 크랭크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상당히, 모래와 먼지가 상당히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검게 지금 때가 묻어 있어요. 예. 요거는 데칼인데 지금 보니까 데칼이네요. 데칼 부분에 지금 검게 때가 막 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구동계 쪽에 브레이크에는 부식이 된 모습은 따로 보이지는 않고요. 부식이 진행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이네요. 이 부분에 이제 금속 부분에 부식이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, 어, 요거는 이제 프레임에 좀 스크래치부터 시작해 가지고 요런 이제 때들은 다 벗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. 뭐 구동계 기름때도 제거를 하는 게 두 번째 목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허브 같은 경우에는 뭐 뜯어봐야지 정확하게 알, 아니까 먼저 분해 후에, 어, 세척을 하고 뭐 특별한 문제가 있다 하면은, 어, 영상을 바로 재개하겠습니다. 라쳇 소리가 이상합니다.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에 베어링을 전부 다, 다 한번 뒤집어 까봐야 할 것 같아요. 예, 라쳇 부분에도 지금 구리스가 많이 굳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니까 요거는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허브 부분에 문제가 있었던 건 지금 많이 뻑뻑한 이유가 요 구리스 때문이라고 보면 됩니다. 요거 다 걷어내 가지고 다시 재정비를 하고, 지금 라쳇이 같이 돌아가죠. 예. 안에 싹 뜯어서 한번 봐야겠네요. 프레임에 이제 때는 완전히 다 벗겨졌고요. 이제 특수하게 이 부분에 스크래치가 난 부분은 이거 제거는 안 됐습니다. 스크래치 깊이가 상당히 깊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없죠. 네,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. 어, 비비는 상태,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. 어, 헤드셋은 정비를 한번 하고 이제 조립을 할 겁니다. 구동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자. 구동계 코팅도 다 끝이 났고, 근데 아마 뭐 수세미로 한번 밀으셨는지 스크래치가, 구동계의 스크래치가 엄청나더라고요. 예. 그래도 뭐 나름 코팅이 상당히 잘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으니까 다행입니다. 부식이 되는 부분을 좀 더 더 진행을 늦추고자 이제 코팅을 좀 많이 해드렸고, 크랭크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조립을 하고 이제 완료를 해야겠네요. 어. 뒤에 앞에 허브 같은 경우에는 그 뜯어서 구리스를 충전했고, 뒤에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동계를 그 완전히 다 분리를 해가지고 봤는데 안쪽에 구리스를 넣어서 약간 좀 뻑뻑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, 예, 요거는 사용하시다 보면은 괜찮아질 겁니다. 네. 어, 아무튼 어, 조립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어, <clears throat> 전부 다, 다 완료가 됐네요. 이 자전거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정비를 하면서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많이 없습니다. 어, 특별하게 부식이 된다거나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다 뭐 간단한 구조고, 그 구동계 하나하나의 그 큰 문제점만 아니라면은 이상이 없는데, 요거 휠셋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앞뒤로 문제가 있었더라고요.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구리스가 말라가지고 그랬던 건지 아니면은 충격에 의해서 쇠들이 겉에 이제 그 베어링 집이라고 해야겠죠. 베어링 집 부분들이 많이 손상이 되어 있었는데, 요거는 구름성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. 하지만은 그걸 좀 더 방지하기 위해 구리스를 재충전을 하고 재도포를 해놓은 상황입니다. 뒤에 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라쳇 부분까지도 다 뜯어가지고 정비를 해놓은 상태고요. 뭐 젤트 요런 부분도 있었고, 가장 문제가 되었던 프레임에 하얗게 만드는 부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다 완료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구동계 코팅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잘 들어가죠. 항상. 어, 먼지가 조금 있네요. 뒷드레일러도 마찬가지로 뭐 변속 코팅은 잘 들어갔네요. 그리고 요 <laughs> 조금 좀 해프닝이 있었는데, 저 항상 기어를, 기어 속선을 먼저 꽂고 브레이크를 하게 되는데, 요분께, 이 차주분께서 이제 그때 선택하셨던 게 테프론 브레이크 케이블만 선택을 하셨는데 제가 모르고 테프론 기어까지 넣어버렸더라고요. 요거를 하고다가 다 장착하고 나서 어? 이거 기본인데, 아, 네. 요거는 service로 어차피 빼면은 체결하면은 이건 못 쓰게 돼요. 얘네들은. 예, 기어는 브레이크는 가능해도 기어는 특히 이렇게 구부러지기 때문에 뒷브레이크, 아, 뒷변속기, 앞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구부러지기 때문에 재활용이 불량, 어, 불가능해요. 버릴, 버릴 바에야 차라리 그냥 공짜로 드리는 게 낫겠죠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service로 어, 땡 잡으신 거고, 예. <laughs> 어, 뭐 브레이크, 케이블, 그리고 겉선, 변속기 겉, 어, 겉선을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 요 옆쪽으로 들어갔던 거를 수평으로 놨습니다. 수평으로 쭉 놓고 이제 변속에 뭐 트러블 없이 잘 장착이 된 것도 확인이 가능했고요. 어, 피직 바테잎 같은 경우에 요거는 직접 구매해서 하셔서 오셨고, 어, 나머지 이상은 크게 없으니까, 어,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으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뭐 지금 요즘 영상을 많이 찍는데도 올리질 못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제 오늘 일월 십육일 기준인데 앞에 영상이 한 열다섯 개가 밀려 있어요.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드네요. 어휴, 늦게 영상이 올라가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